안녕하세요. 저는 남성복 브랜드 밀린의 디자이너 이민재라고 합니다. 밀린은 머리가 이상한이란 미국 속어를 가진 ILLIN과 제 이름 민의 합성어로서 미니멀, 모던, 위트 이 세 가지 요소의 조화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하고 그 디자인을 전개해 나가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영감을 얻고 있는데 감정적인 그런 요소나 무형의 것들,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것들을 표현하는 걸 되게 즐겨서 하는 것 같아요. 모티브로 얻은 것 중에 되게 기억에 남는 것 중 하나가 꽈배기인데요. 걸어가다가 꽈배기를 봤는데 약속하면은 손가락 이렇게 걸잖아요. 손가락을 건 모습과 꽈배기의 모습이 잘 맞아떨어져서 꽈배기 같은 경우에도 영감을 준 그런 모티브 작용을 했습니다. 제 평소 성격은 되게 우유부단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반면에 디자인적인 면에 있어서는 저만의 신념을 가지고 전개해 나가고 있는 편입니다. 앞으로도 엉뚱하고 바보 같지만 확고한 철학을 가진 브랜드 밀린의 이야기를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